금강반야바라밀경 육조. 황매에서 방아를 찢던 혜능스님은 오조 홍인대사의 법을 이어 선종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육조 스님은 금강경의 뜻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금강경은 무상을 근본으로 하고 무주를 본체로 하며 묘유를 작용으로 합니다. 달마대사가 인도에서 오셔서 이 경의 뜻을 전한 것은 범부들이 이와 같은 이치를 깨달아 견성하게 하고자 하신 것인데, 다만 세상 사람들이 자기 성품을 보지 못함으로 견성하는 방법을 성립시킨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진여의 본체를 요달해 알렸다면 방법을 누차 설명해 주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금강경을 독송하는 사람들의 수는 수없이 많고 칭송하는 사람도 끝이 없으며 소와 주해한 사람도 800명이나 됩니다. 설명한 도리는 각기 보는 견해에 따른 것이며 견해가 같지 않아도 법은 둘이 아닌 것입니다. 숙세에 선근을 심은 사람은 한번 듣고 알지만 숙세에 선근을 심지 않은 사람은 많이 독송하여도 부처님의 참뜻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부처님의 진리를 바르게 해석하여 배우는 사람으로 하여금 의심을 끊게 하고자 하며 어리석은 마음을 쉬게 함입니다. 금강경은 본래 사람들 성품 속에 있건만 스스로 보지 못하는 것은 다만 문자만 읽고 외우기 때문이며, 만약 본래의 마음을 깨달으면 비로소 이 금강경의 뜻은 문자에 있지 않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다만 능히 자기의 성품을 밝게 요달하면 모든 부처님이 이 경으로부터 나옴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요즘 공부하는 사람들이 몸 밖에서 부처를 찾고 밖을 향하여 경을 구함으로 마음 안에서 발견하지 못하고 내면의 경을 갖지 않을까 두려워함으로 구결을 지어서 배우는 이로 하여금 안으로 금강경을 가지고 청정한 무심의 경지에서 생각으로 헤아릴 수 없음을 요연히 스스로 보게 합니다.
옛부터 여래가 설하신 진여심은 범부에 착하지 못한 생멸심을 없애기 위함이며 경은 성인의 말씀으로 사람에게 가르치고 듣게 하여 범부의 경지를 벗어나 성인의 경지를 깨닫게 하여 영원히 생멸심을 쉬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성품이 견고하지 못해서 입으로 비록 경을 외우나 밝은 빛이 나지 않음이며 밖으로 외우고 안으로 행하여야 밝은 빛이 가지런하며 안으로 견고하지 않으면 정과 해가 곧 사라지며 입으로 외우고 마음으로 행해야 정과 해가 고르게 됩니다. 이것을 이름하여 구경이라 합니다.